배우 김수현이 미성년자였던 고 김새론과 교제했다는 의혹이 제기된 가운데 과거 한 무속이 김수현의 사주를 풀이하는 영상이 뒤늦게 화제가 되고 있다. 해당 영상은 2021년 11월 30일 유튜브 채널 랜선보살에 공개된 것으로, 영상 속 무속인은 김수현의 생년월일로 사주를 본 뒤 다양한 해석을 내놓았다. 무속인은 점사를 보던 중 “할머니가 머리가 너무 아프다고 한다. 사주를 보는데 자꾸 어지럽다” 고 말했다. 이어 김수현의 이성운에 대해 수시로 들어온다 고 했고, 성격에 대해선 우리가 아닌 성격은 아닌 것 같다 고 풀이했다. 이어 정반대 성향이 있다. 이미지가 해맑은 것 같지만 해맑지만은 않다 며 정기복기 큰 사람 같고 순수하지는 않다 고 해석했다. 김수현의 출연작 흥행 여부와 구설수 등에 대한 예측도 내놨다. 무속인은 일은 계속 봇물 터지듯이 들어올 거다. 일이 끊기는 사람은 아니다 고 말했다. 그러면서 촬영 당시 방영을 앞뒀던 김수현의 출연작 어느 날에 대해 유명한 사람도 많이 나오는데 유명세에 비해 많이 인기 못 끌 것 같다 고 했다. 배우 활동에 있어서 생길 수 있는 위기에 대해선 여자라고 예측했다. 그는 수시로 바뀌는데 밤 문화, 유흥을 좋아할 수 있다 며 결국 사생활이 드러나냐 마느냐 관건이라고 예측했다. 다만 사생활 이슈가 터질 거라고 보느냐는 질문엔 터지진 않는다 고 말했다. 또 집안이 불우했는지 좋지만은 않은 것 같다 며 그런 면으로는 불쌍하다. 이해가 안 가는 건 아니지만 명성이 있고 이미지가 있으니 끝까지 잘 지켜나가려면 멈출 줄 알아야 한다 고 덧붙였다. 재물운에 대해선 집안 상황이 썩 좋지 않아 아무리 돈을 벌어도 빠져나가는 돈이 많다 며 만큼 올라간 건 노력의 결과지만 그만큼 주변에 베풀며 살아야 한다 고 전했다.